안녕하세요. 권형주 프로입니다. 오늘은 드라이버 스윙 레슨 해드릴 건데요. 그립부터 피니시까지 알려드릴게요. 드라이버 그립하고 어드레스 우선 먼저 알려드릴 건데요. 이제 어드레스하고 그립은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내가 반듯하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몸을. 그래서 그립 잡을 때도 그러니까 팔이 이렇게 양옆에 있으니까 이제 앞에서 합장해서 잡게 되면 왼손을 먼저 손가락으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그립 잡아주시는 거예요. 대각선으로 잡고 그다음에 오른손도 약간 대각선으로 손가락으로 잡아주시는데, 지금 이제 이렇게 보시면 아까 이렇게 반듯하게 준비한 이 상태로 잡았기 때문에 손이 너무 이렇게 비틀어져 있거나 덮여 있지 않죠. 근데 이렇게 손을 반드시 잡아야 되는 이유가 이제 어깨 라인에 있습니다. 이제 어깨 라인 보시면 엎었을 때랑 뒤집었을 때랑 어깨 라인이 바뀌기 때문에 이 어깨가 우선 준비가 반드시 안 돼 있으면 백스윙 회전에서 이제 어깨 회전에 대한 문제가 생깁니다. 어드레스도 이렇게 세워져 있는 상태에서 힙을 뒤로 빼고 무릎을 약간 앞으로 이렇게 내주셔야지 체중을 살짝 앞에다가 세팅하기가 좋아요. 그래야 이제 앞쪽에 체중이 있어야 우리 백스윙 어깨 회전했을 때 이렇게 떨구면서 또 좋은 균형을 유지하면서 해주실 수 있습니다. 공 위치는 왼발 안쪽에 위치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티 높이는 이렇게 헤드를 내려 놓으셨을 때 여기 헤드 윗면으로 공 하나 정도 올라와 있게 준비해 주시면 제일 좋습니다. 이렇게 어드레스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우리가 백스윙에 이제 시작을 할 때는 takeaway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takeaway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왼손하고 그다음에 왼쪽 팔, 요 팔꿈치 쪽이 팔이거든요. 그다음 왼쪽 어깨, 그리고 왼쪽 견갑골까지가 이 클럽 헤드와 하나가 돼서 이렇게 밀어주셔야 해요. 이렇게. 그러면 헤드만 가는 것도 아니고, 자, 어깨만 가는 것도 아니고 헤드와 왼쪽 견갑골 어깨까지 같이 이렇게 밀어주시는 겁니다. 그래야 takeaway가 위치가 여기에 정확히 세팅이 되게 됩니다. 자, 밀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위로 올라가는 구간인데요. 자, 우리가 위로 올라가는 구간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렇게 꺾이는 부분이에요. 네, 근데 이제 밀어주고 나서 들어 올려야 되는데 이제 꺾이는 부분이 없으면 여기에서 이제 궤도가 안 맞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너무 뒤로 가는 분들은 크로스오버가 되고, 그 다음에 어깨가 같이 출발이 안 되셨던 분들은 백스윙 바깥으로 가면서 몸이 덜 꼬이게 되세요. 그래서 밀어주고 그 다음에 위로 이렇게 엄지척 해주시면서 이 오른쪽을 향해서 샤프트 라인을 올려주시는데, 이때 가장 중요한 게 어깨 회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깨 두 개의 회전을 해주셔야 밀어주고 올려주는 완전한 백스윙 자세와 궤도가 나오시게 되십니다. 다운스윙이죠.
다운스윙 때는 지금 올라갈 때 이 위치였기 때문에 내려올 때 이제 왼쪽 다리가 우선 먼저 리드를 하게 돼요. 오른쪽이 리드를 하면 앞에서 다 무너지기 때문에 이제 모든 문제가 다 여기에서 발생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도 왼쪽이 출발했기 때문에 다시 왼다리가 먼저 이동을 하면 아까 takeaway 했었던 그 위치와 많이 다르지 않게 내려주시는 궤도가 좋습니다. 여기서 너무 인사이드로 내려오게 되면 이제 몸에서 또 문제가 생겨요. 이렇게 뒤집어지고, 뒤집어지면 또 열릴까봐 감게 되는 문제가 발생이 되기 때문에 하나, 둘, 그다음에 왼다리. 여기까지가 이제 다운스윙입니다. 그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임팩트 구간으로 내려오면서 요 위로 올라갔었던 코킹이 이제 릴리즈가 돼주시는 거예요. 점점 요렇게. 네, 그럼 다시 어드레스 때 위치로 원위치 되는 게 바로 이 임팩트 자세입니다. 자, 하나, 둘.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내가 어드레스 했었던 요 배꼽 앞에 공간을 유지를 하고 확보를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근데 임팩트 때 공이 안 맞는 이유가 이제 많이 붙으면, 공간 유지와 확보가 안 되면 안 맞는 부분이기 때문에 항상 원위치 됐을 때 그립 끝이 내 배꼽을 향해 있는 어드레스 때 그 모습하고 비슷하게 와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임팩트 후에 이제 팔로스루 구간으로 넘어가는데요. 이제 여기서부터 릴리즈가 시작된 그 위치가 다시 연결이 되는 겁니다. 이쪽까지. 그러면 결국에 임팩트 순간에 우리가 헤드가 올라갔었던 이 헤드 릴리즈가 다 되어야 헤드가 먼저 선행을 하면서 이런 릴리즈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왼손과 오른손은 지금 백스윙 때 이렇게 위치가 왼손 등과 오른손 바닥으로 되어 있죠. 이 부분이 이렇게 위치가 방향이 바뀌는 게 이제 릴리즈로 전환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릴리즈를 해주고, 그다음에 채끝을 항상 내가 보낼 IP 지점으로 던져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던진 힘을 그냥 피니시 때 전체 body turn 해주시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이제 피니시까지 완성이 되는데요. 그래서 여기에서 또 가장 주의할 점은 이제 공이 맞고 나서 이 부분까지는 조금 더 공을 바라봐 주시고 그 다음에 오른발이랑 머리랑 떨어지면서 피니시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드라이버샷 그립부터 피니시까지 전체 스윙을 알려드렸습니다. 이제 연습장에 가셔서 이제 연습해 보시면서요, 나에게 꼭 필요한 부분을 체크하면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